사도신경으로 신앙을 고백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사백사십이 장 찬송합니다.
저 장미꽃 위에 이슬 아직 맺혀 있는 그때에 귀에 은은히 소리 들리니 주 음성 분명하다. 주님 나와 동행을 하면서 나를 친구 삼으셨네. 우리 서로 받은 그 기쁨을 알 사람이 없도다. 그 청한 주의 음성 울던 새도 잠잠케 한다. 내게 들리던 주의 음성이 늘 귀에 쟁쟁하다. 주님 나와 동행을 하면서 나를 친구 삼으셨네. 우리 서로 받은 그 기쁨을 알 사람이 없도다. 밤 깊도록 동산 안에 주와 함께 있으려 하나 괴로운 세상에 할 일 많아서 날 가라 명하신다.
주님 나와 동행을 하면서 나를 친구 삼으셨네. 우리 서로 받은 그 기쁨은 알 사람이 없도다.
하나님의 말씀 사사기 육 장 일 절에서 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읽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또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칠 년 동안 그들을 미디안의 손에 넘겨주시니 미디안이 손이 이스라엘을 이긴지라. 이스라엘 자손이 미디안으로 말미암아 산에서 웅덩이와 굴과 산성을 자기들을 위하여 만들었으며 이스라엘이 파종할 때면 미디안과 아말렉과 동방 사람들이 치러 올라와서 진을 치고 가사에 이르도록 토지 소산을 멸하여 이스라엘 가운데 먹을 것을 남겨두지 아니하며 양이나 소나 나귀도 남기지 아니하니 이는 그들이 그들의 짐승과 장막을 가지고 올라와 메뚜기 떼같이 많이 들어오니 그 사람과 낙타가 무수함이라. 그들이 그 땅에 들어와 멸하려 하니 이스라엘이 미디안으로 말미암아 궁핍함이 심한지라. 이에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미디안으로 말미암아 여호와께 부르짖었으므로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에게 한 선지자를 보내시니 그가 그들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이스라엘의 하나님 내가 너희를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며 너희를 그 종되었던 집에서 나오게 하며 이 애굽 사람의 손과 너희를 학대하는 모든 자의 손에서 너희를 건져내고 그들을 너희 앞에서 쫓아내고 그 땅을 너희에게 주었으며 내가 또 너희에게 이르기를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니 너희가 거주하는 아모리 사람의 땅의 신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하였으나 너희가 내 목소리를 듣지 아니하였느니라 하셨다 하니라. 아멘. 사사기의 그 사사들 중에 그 행적이 기록되지 않은 사사들도 있고, 행적이 또 여러 분량으로 그렇게 기록되어 있는 사사들도 있습니다. 그 행적이 길게 기록된 사사들을 우리는 대사사 그렇게 합니다. 우리 선지서를 볼 때도 대선지서, 소선지서 이렇게 분류를 하는 것처럼 그렇습니다. 아, 뭐 대선지서 어, 대사사 어, 이렇게 앞에 대자가 들어갔다고 해서 그 사람이 어, 다른 사사나 선지자보다 위대했다거나 그런 의미로 붙이는 것은 아닙니다. 기록된 양이 많았다. 단지 그런 차이만 있는 겁니다. 우리는 사사기에 등장하는 이 사사들의 역할을 아, 우리는 굉장히 그 영웅시하고 아, 그, 그 위기의 시대에 아, 이런 사람들이 하나씩 등장을 해서 그 나라의 위험과 위기로부터 멸망으로부터 저들을 구원하는구나. 아, 이 땅에도 이런 영웅들이 필요한데 이렇게 가면 이건 꽝이라 그랬습니다. 사사기를 그렇게 읽으면 그건, 그건 전혀 성경이 우리에게 하시려고 하는 말씀과는 동떨어진 이해다 그랬습니다. 근데 그런, 이런 이야기를 왜 하냐면 우리가 보편적이고 상식적으로 가지는 우리 이해는 늘 그렇게 가 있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 이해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가지는 죄인의 본성들 그리고 세상이 지배하는 논리와 이 구조 속에 우리가 들어와 있기 때문에 그 영향을 어쩔 수 없이 받을 수밖에 없는 우리이기 때문에 그 이해 속에서 자꾸 성경과 신자된 오늘 우리의 인생의 현실을 자꾸 그렇게 이해하려고 들더란 말입니다. 그래서 이 이야기를 자꾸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계속 봐왔던 것처럼 왜 이스라엘이 반복해서 실패할까? 사사기를 우리 다시 한번 어, 뒤집어 보면서 그 문제들을 살펴보고 그리고 어, 오늘 드보라 사사 이후에 등장하는 이 기드온으로부터 그 등장하는 이 사사들의 이야기로 들어가려고 하는 겁니다. 그 이유는 이 앞에의 이 전제와 아, 오늘 우리들이 이 성경을 읽는 우리의 자세들, 우리의 관점이 너무나 중요하기 때문에 그렇고, 그것은 이스라엘이 보여준 이 사사시대에 이스라엘이 끊임없이 보여준 그 잘못된 관점, 자신들의 정체성을 하나님의 통치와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 하나님의 나라를 만들어야 된다는 것에서 자신들의 정체성을 찾지 못하고, 왜 하나님께서 가나안에 들어가면 가나안에 있는 모든 족속들을 왜 멸하라고, 멸하라고 하셨는지를 제대로 이해하지 못해서 결국 저들이 끊임없는 실패를 반복하는 결과를 낳게 되었다.
왜 이런 결과를 끊임없이 나타냈느냐? 힘의 논리죠. 세상의 논리. 그걸 어디서 배웁니까? 가나안에서 배우는 거예요. 가나안에서. 힘으로 통치하고 힘으로 질서가 유지가 되고 힘으로 그 사회가 구성이 되는 그 속에 저들이 들어갔기 때문에 저들이 결국 무엇을 구하더냐? 힘을 구하게 됐다 이 말입니다. 하나님을 구해야 마땅한 이스라엘이 하나님 대신 힘을 구하더라. 그게 뭡니까? 저들이 지금 하나님이 애굽에서 저들을 구원하여 내십니다. 종되었던 애굽에서 구원해 내십니다. 이게 지금 저들이 어, 육 장에 와서 그 이스라엘 자손이 그 하나님 앞에 악을 행함으로 하나님께서 그들을 칠 년 동안 미디안의 손에 넘겨주셨다. 지금 칠 년 동안 미디안으로부터 아주 큰 압제와 고통을 겪고 있습니다. 그 내용이 쭉 설명이 돼 있죠. 어, 그런 이스라엘이 견디다 못해 하나님께 도움을 요청할 때 하나님이 사사를 보내기 전에 선지자를 보내어 이 말씀을 하십니다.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그게 그 우리 봤던 팔 절의 내용 아닙니까? 이스라엘의 하나님, 내가 너희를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며 너희를 그 종되었던 집에서 나오게 하여 애굽 사람의 손과 너희를 학대하는 모든 자들의 손에서 너희를 건져내고 그들을 너희 앞에서 쫓아내고 그 땅을 너희에게 주었으며, 이렇게 시작되는, 다시 한번 복귀시키는 거죠. 우리도 다시 한번 복귀해보죠. 종되었던 애굽에서 하나님이 건져주십니다. 그리고 결국 약속하신 언약의 땅 가나안으로 저들을 들이시죠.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 언약의 땅에서 저들에게 이제 민족을 이루어 저들이 스스로 선택하여 살 수 있는 자유민이 되게 하셨습니다. 이제 종되었던 애굽에서의 삶이 아니라 자유를 얻게 된 자유민으로서 가나안에서 살게 된 것이죠. 이 자유를 얻게 됐다는 것은 선택할 수 있게 됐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먼저 저들에게 요구했던 것이 무엇이냐? 가나안에 있는 족속들을 쫓아내야 된다. 멸해야 된다. 왜? 너희의 선택에 가나안이 방해가 될 것이라는 강력한 주의였던 겁니다. 하나님이 저들에게 요구하시고 주의를 줬던 것처럼 저들은 가나안을 몰아내지 않았고 그 결과 하나님의 주의처럼 저들의 자유로운 선택이 하나님을 선택하는 것으로 가지 않고 무엇을? 저들의 선택은 가나안의 우상을 선택하는 것으로 갔다 이겁니다. 그건 저들의 그 가진 그 자유를 가지고 어떤 정체성, 어떤 논리, 힘의 논리로 간 겁니다.
그게 세상의 논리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끊임없이 요구하시는 것, 너희는 세상에 살지만 세상에 속한 자들로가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 하늘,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서 그 지위와 그 신분을 가지고 산다는 것을 명심해라. 그 너희 안에 있는 세상의 구조와 세상의 논리를 벗어나야 된다. 거기가 신앙의 신자된 삶의 시작이다. 이렇게 얘기하시는 거예요. 이건 지금도 우리에게 끊임없이 걸리고 있는 부분입니다. 그 내용입니다. 그 저들이 힘을 선택한 결과 저들은 힘을 잃어버립니다. 힘을 택했는데 힘을 잃어버립니다. 그 힘이 저들을 배신하죠. 힘으로 저들 자신을 구할 수 없다는 것을 저들은 반복해서 확인합니다. 세상의 힘과 위험과 공포는 하나님에게 있어서 아무것도 아닙니다. 우리가 계속 반복하여 확인했던 것입니다. 첫 번째 사사였던 에훗에게서 우리가 그것을 보질 않습니까? 하나님이 저들을 상대하는 그 대적을 처리하시는 일은 하나님이 거기에 별 관심이 없으신 것처럼 그렇게 보이더란 말이죠. 아니, 이 말은 더 정확하게 이야기하면 하나님께서는 저들은 죽고 못 살겠다고 하는 현실적인 문제에 관심이 별로 없어 보입니다. 더 정확하게 하자면 그건 문제가 되지 않는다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리고 그 문제를 해결하실 때는 하나님은 마치 쳐다보지도 않고 손가락 한번 튕겨서 없애버리시는 것처럼 너무나 쉽고 간단하게, 이건 무슨 애들 장난하다가 벌어지는 무슨 에피소드처럼 그렇게 없어져 버리더란 말이죠. 그렇게 괴롭고 힘든 문제였던 것이 이스라엘에게 있어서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해결을 해버리시더라. 그걸 사사기를 통해서 반복하여 확인했죠. 그게 무엇이냐? 저들은 그 속에서 어, 지금 힘의 논리에 빠져서 저들의 정체성을 힘으로 확인하려고 드는 이스라엘에게 너희는 세상의 구조와 세상의 권력과 세상의 힘으로 구성되는 힘의 논리로 어, 그렇게 그 구성되고 그렇게 살아가고 그것이 질서가 된 세상과 너희는 다르다는 것을 확인시키고자 하는 거예요. 끊임없이 뭐냐 하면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대적하는 자들에게 시선을 주시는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만 바라보고 계시는 것 같다. 이런 인상이죠. 저건 문제가 아니다. 문제는 너희가 문제다. 이렇게 하는 거죠. 이스라엘은요, 끊임없이 하나님 저게 문제입니다. 저걸 없애주세요. 하나님은 쳐다도 안 봅니다. 문제는 너희다. 나는 너만 본다. 이러시는 거죠. 하나님 힘만 주시면 우리는 하나님께 뭐든지 할 수 있습니다. 아니다. 아니다. 너희가 구하는 것이 잘못됐다. 나, 나는 너희가 가진 것으로 내게 무엇이든지 할 수 있다는 거, 그거 나 관심 없다. 나의 관심은 너희다. 너희를 나에게 줘라. 이렇게 말씀하신 거죠. 이걸 이스라엘이 끊임없이 이해를 못하는 겁니다. 그래 반복돼서 실수하죠. 이게 사사기 내내 그려지는 역사입니다. 하나님은 거기 관심 없다. 내 관심은 너희다. 너희는, 너희는 나만 봐라. 힘을 구하지 말고 내가 너희를 요구하는 것처럼 너희도 나만 구해라. 이게 어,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으로 저들이 만들어야 되는 정의로운 나라, 평화의 나라, 하나님의 나라인 겁니다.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우리 인생에 펼칠 하나님의 정의, 하나님의 공의, 하나님의 사랑, 그것이 우리 인생 속에서 어떻게 해야 나타나느냐? 하나님 저에게 이런 조건들 주시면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거 안 통한다니까요. 그거 안 통한다니까요. 이거 해주시면 저거 해주시면 그거 아니란 말입니다. 끊임없이 우리는 그걸 요구하더라 이거죠. 그거 아니라고. 사사기를 통해서 우리는 최소한 이거 하나는 얻고 가야 됩니다. 이 깨달음 하나는 붙들고 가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 사사기의 역사는 어떻게 가냐 하면, 그게 지금 드보라의 등장으로 어떤 사사기 전체를 이해하게 만드는 어, 그 중요한 그 기준이 되는 어, 본보기가 되는 사사로 드보라가 등장을 하는 겁니다. 아, 그 우리가 봤듯이 드보라는 라피돗의 아내입니다. 시스라를 죽인, 그의 머리를 박살내서 죽이는, 그래서 이스라엘을 구하는 자는 야엘입니다. 이 야엘은 헤벨의 아내입니다. 누군가의 아내인 저들이 이스라엘을 구해야 되는 이 현실, 이 현실이 무슨 현실이라? 하나님이 이스라엘에게 가나안의 언약한 약속한 땅 가나안에 오게 하여서 가나안을 저들에게 허락하여서 하나님이 저들에게 준 그 자유로 저들이 어떤 나라를 만들기를 원하셨느냐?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와 하나님의 평화가 지배하는 하나님의 통치 아래 있는 세상과 다른 나라를 만들어야 하는 것이 저들이 받은
하나님의 명령이며 저들이 구현해내야 하는 나라였던 것이죠. 그것을 만들지 못한 저들의 신앙, 신앙적인 현실이 어떠한가를 통렬하게 비난하고 폭로하고 있는 것이 지금 누구의 등장이냐? 드보라의 등장이며 야엘의 등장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야, 여자들이 대단하네. 여성들이여 힘을 내라. 이 이따위 소리로 가면 하나님을 저들의 어떤 그 구호와 저들이 하고자 하는 저들의 욕심에 하나님을 가져다가 도구로 쓰는 것밖에 안 된다니까요. 인간은 끊임없이 이 짓들만 한다고요. 이 하나님의 폭로 말입니다. 지금 이스라엘이 어느 지경인가? 저들의 어떤 정치적인, 경제적인 그런 현실을 폭로하는 게 아니라 이스라엘의 신앙이 어떠한가를 지금 폭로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을 떠나 하나님 없이 만든 너희의 세상이라는 것이 이처럼 비참하고 참혹하고 치욕스러운 힘을 가지고 보호해야 하는 자들이 숨어버리고 아무런 기능도 하지 못하는 이 비참한 형시, 현실을 폭로하는 것으로 지금 드보라와 야엘을 등장시키는 것이죠. 그 현실이 뭡니까? 비명이죠. 공포죠. 무엇을 찾았는데, 무엇을 구했는데, 힘을 구했는데, 힘을 구해서 무엇을 얻고자, 힘을 구해서 그 힘으로 얻고자 하는 것을 얻고 그 힘으로 어, 질서를 가지며 그 힘으로 두렵지 않고 평화를 가져올 수 있다고 생각해서 힘을 구했는데 힘을 구한 결과 저들에게 찾아온 것이 공포였습니다. 그래서 비명을 지르는 것이죠. 이게 하나님을 선택하지 않고 세상을 선택하는, 우상을 선택하는, 힘의 구조를 선택하는 이스라엘의 현실, 결과 이렇게 폭로된 것입니다. 그래서 그 뒤로, 뒤로, 뒤로 이어 나오는 이, 이 사사들을 오늘 이제, 어, 이제부터 보기 시작할 것인데 그 첫 사사가 기드온입니다. 기드온, 아비멜렉, 입다, 삼손 이런 사람들이 그 이스라엘의 사사로 등장하는데 아시죠? 그럼 지금 이 사사들이 영웅으로 그려질까요? 그렇지 않다는 것을 이해하게 될 겁니다. 지금 하나님이 이런 시대에 사사들이 등장해서 무슨 어, 저들이 그 압제당하고 있는 그 멸망당한 이스라엘을 하나님이 구원하시는데 저들이 사용되었지. 저들이 이스라엘의 영적인 풍토를 바꾸거나 하나님께로 돌아와서 하나님이 원래 요구하시던 이스라엘의 정체성을 찾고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나라가 되었더라로 끌고 가지는 못합니다.
그러니까 사사들이 우리가 생각하는 무슨 구국의 영웅으로 특출한 사람으로 그 시대에 세워져서 이스라엘의 구원자로 그려지지 않는다는 것을 봐야 됩니다. 무슨 얘기냐면 이스라엘은 여전히 힘을 구하고 그 힘을 구하는 이스라엘은 항상 멸망으로 파국으로 치닫고 그래서 사사들이 등장하는데 그 사사들은 어떤 자들이냐 어떤 자들이냐. 하나님께서 그 사사들을 세워서 그 사사들을 하나님이 세울 때마다 구원을 주시지만 그 사사들의 어떤 위대함이나 어떤 그들의 지혜나 저들이 가지고 있는 대단한 능력으로 이 일을 하시는 것이 아니라 저들 역시도, 사사들 역시도 지금 이스라엘처럼 저들의 정체성을 확인하지도 못하고 이해하지도 못하고 있는 자들 중에 하나를 들어서 이 일을 하시더라 이거예요. 이게 사사기에서 확인되는 거예요. 말하자면 너희 중에 아무나 될 수 있다 이겁니다. 이게 사사예요. 우리가 생각하는 것하고는 전혀 다르죠. 특별한 어떤 능력 있는 어, 그럴 만한 사람, 누가 봐도 그럴 만한 사람, 영웅적인 사람이 그렇게 자격이 되어 하나님이 쓰셨다. 우리는 이 논리밖에 없다니까요. 그렇지 않더라는 거예요. 누구라도 쓰면 하나님이 구원한다. 이 구원은 아무것도 아니다 이 말입니다. 이스라엘을 이 대적으로부터 구원하는 일은 하나님에게 있어서 아무것도 아닙니다. 위대한 사사기 때문에 되는 게 아니라 이 일은 아무것도 아닌 거예요. 아무나 들어서도 이 일을 하시는 하나님, 그렇게 사사가 등장하는 겁니다. 구원은 쉽다. 구원은 쉽다. 누구를 통해서도 나는 이 일을 해낸다. 하나님에게 있어서는 큰 관심도 큰 주제도 큰 문제도 아닙니다. 누구를 통해서도 이 일을 한다. 문제는 너희다. 문제는 너희다. 이게 반복돼서 열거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 우리가 사사기를 보면서 이스라엘은 미련하고, 아, 그래도 사사들처럼 그 시대에 이런 사람들이 하나씩 있으니 그래도 그래도 세상은 망하지 않고 이스라엘이 망하지 않고 그 시대를 이어갈 수 있었던 것은 영웅적인 이 사람들 때문에, 그 사람들을 하나님이 그래서 이 영웅적인 사람들이 나타나자 그들에게 하나님이 함께 하셔서 나라를 이어갔다. 이런 논리로 가면 망하는 거라는 거예요.
지금 그 얘기입니다. 그러니 우리 현실에서 지금 이스라엘처럼 도망가면 안 된다고요. 우리는 끊임없이 뭘 요구한다고요. 그러면 지금 와서요, 나에게도 사사와 같은 어떤 특별한 능력과 사사에게 허락한 어떤 특별한 은혜와 하나님께서 사사를 들어서 그, 그 위험한 시대, 절망의 시대에 하나님의 뜻을 나타냈던 것처럼 하나님 나에게도 그런 힘을 주세요. 똑같이 그런다니까요. 그 이해로 가면 안 됩니다. 이스라엘 중에 누구도, 사사 중에 누구도 하나님이 저들 중에 뭐가 대단한 사람이 하나 나타나서 그런 것 아닙니다. 하나님이 끊임없이 저들의 구원이 되어주시고 저들의 요청을 거절하지 않으시고 기회를 주시고 또 기회를 주셔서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이 기대하시고 목적하셨던 일을 이루어 가시는 자비하신 하나님, 참으시는 하나님, 우리에게 다시 한번 기회를 주시는 그 하나님을 만나는 것입니다. 거기서 사사기를 통해서 우리가 봐야 하는 건 뭐라고요? 하나님, 그렇습니다. 이 상식과 세상의 논리에 지배당하는 나의 믿음 없음을 하나님 용서해 주시옵소서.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며 오직 하나님만 구합니다. 저는 하나님으로만 만족할 수 있는 그런 인생이 되었다는 것을 잊지 않게 해주세요. 하나님이 내 안에 계신다면 저는 부족함이 없는 인생입니다. 하나님, 왜 자꾸 저는 다른 것으로 이 부족함을, 다른 것이 없어서 내가 이렇게 헛헛하고 이렇게 마음 한쪽이 비어있는 것을 다른 세상적인 원인에서 찾았는데 나를 힘들게 하는 이 문제와 환경과 원인들이 내게 문제라고 생각해서 하나님께 이것을 구했는데, 아, 이것은 하나님께 아무 문제도 아니라는 것을 제가 놓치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을 구합니다. 저 하나님만 있으면 저는 무엇이든 이길 수 있고 어떤 것도 감당할 수 있고 감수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 저에게 이 믿음으로 충만하게 해주세요. 하나님이 기대하시는 자리입니다. 그 자리 말입니다. 아무것도 아닌 것 가지고 울고불고 하지 말고 정말 하나님이 요구하시고 기뻐하시는 일에 우리 생명을 걸고 우리의 오늘을 걸고 그렇게 살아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비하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감사드립니다. 자비하신 아버지, 우리가 무엇 때문에 살며 무엇을 위해서 발버둥 치고 아, 이렇게 우리가 아, 애쓰고 살아가는지, 숨이 턱에 막, 턱에까지 차고 근심과 걱정과 염려가 아, 우리를 숨이 못 쉴 정도로까지 우리를 위협하는 세상과 현실 속에 있습니다. 하나님, 솔직히 우리는 이게 무섭습니다. 내일 어찌 될지 모르는 연약한 인생이기에 하루하루가 그런 두려움이 있고 무슨 어려운 일이라도 생기면 하늘이 무너지는 것 같은 절망과 오늘 하루에 대한 염려와 내일에 대한 걱정이 우리는 그것이 내 인생의 전부인 것처럼 괴로워하고 힘들어합니다. 자비하신 아버지 하나님, 그래서 이스라엘이 힘을 구했던 것처럼 오늘 우리도 그러고 있지는 않은지 아버지 우리를 돌아보게 하시고 우리 믿음의 정체성을 하나님으로만 확인하는 그런 우리 거룩한 성도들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교회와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이 하나님을 구하고 하나님과 만나며 하나님으로 모든 것이 해결되며 하나님으로만 만족하는 성도들의 삶이 다 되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그렇게 어느 자리에 있든지 하나님으로 확인하는 오늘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